당장 필요한 게 뭘까?
우선 고민이 되죠. 넣을 게 많아서.
어렵죠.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지금 나에게 위로를 주는 건 뭐지?
나를 증명해주는 물건은 무엇일까?
나는 우리 가족의 일상을 챙기는 평범한 레디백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경기도 양평에선 갑작스런 집중호우로 차들이 침수됐고
무안엔 시간당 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양동이로 부수는 거. 건물 외벽이 와르르 무너집니다.
이번 동해안 산불은 서울 면적의 사십일 퍼센트를 태우며 가장 큰 피해를 낸 산불로 기록됐습니다.
기후재난의 시대. 나는 우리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비상배낭이 되기로 결심했다. 우리의 비상배낭에는 무엇을 챙겨야 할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재난 대응의 사이클을 따라 여행을 시작한다. 이천이십 년 섬진강 수해를 겪은 구례, 직접 재난을 겪은 사람들의 이야기부터 만나보자.
안녕, 반가워, 비상배낭.
복구가 가능할까? 회복이 가능할까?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할 만큼 처참하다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피해 현장 곳곳이 지금도 떠오르죠. 산사태가 나고 마당으로 흙이 토사가 밀려 내려오고, 그리고 간밤에 비가 정말 억수로 많이 쏟아졌기 때문에 뜬 눈으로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했고, 옆집에 할머니가 나오지 않으면 할머니가 걱정이 돼서 조금 더 젊은 사람이 들어가서 업고 나오고.
인간의 생명, 그 생명의 가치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요. 아무리 재산이 중요하고 뭐 다른 것이 중요해서 그걸 챙기는 그 시간에 빨리 그 대피해야 됩니다.
울진 피해가 났을 때도 국민들과 함께 작은 돈이지만 함께 마음을 모아서 직접 방문을 했고, 그다음에 초등학교 같은 경우 어 이제 저희는 지금 한 삼 년째 수업을 나가고 있어요. 아이들에게. 이제 기후위기 대응해서 아이들이 구례 수해를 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다시 반복되지 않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바로 내가 살고 있는 구례에서 있었던 일이 사실 아이들에게는 더 깊게 남을 것이고, 그리고 당사자가 있어요, 또 아이들이. 그래서 그 아이들과 함께 다시 공부를 하고.
어, 우선은 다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구급 상자. 여기 안에 이제 다양한 응급처치에 필요한 다양한 것들이 들어있고, 외장하드에 옛날 사진이나 이런 자료들을 거의 대부분 많이 보관해 놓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면 앨범까지는 안 챙겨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라이터를 세 개나 챙겼어요. 세 개나 챙긴 이유는 이걸 챙기지 못하는 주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인식표를 생각했어요. 인식표. 비상 상황에 오면은 그냥 뭐 입던 옷 그 상태로 그냥 빠져나오는데, 나는 몇 살이다. 내 비상연락처는 어디다. 내가 지금 무슨 약을 먹고 있다. 어떤 사, 어떤 상황이다. 라는 것은 금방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당히 그 상황 대처하는데 유익하게 쓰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 이 생각을 했습니다.
감수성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피해가 클까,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
좀 더 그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내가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되면 내가 아픈 지구가 될 수 있고, 또 작은 걸로 내가 우리 마을이 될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부터가 달라질 것 같아요. 같이 공존하는 존재로 가, 가는 이런 의식이 중요, 중요하지 않겠나, 어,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구례를 떠나 만난 사람은 재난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하는 긴급 구호활동가.
긴급구호라는 건 우선 가장 재난이 발생했을 때 현장에 들어가서 현장을 빠르게 파악을 하는 거죠. 여기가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될 것인지가 어느 정도 좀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빈 곳이 보이는 거죠. 틈이. 아, 여기서 약간 어, 사각지대가 발생을 하겠다. 수해 같은 경우는 사실 씻기가 만약에 어렵다고 하면 불편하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땀을 많이 흘릴 거고, 그러면 예를 들면 목욕 쿠폰 같은 걸 만들어서 지원을 할 때도 있는 거고, 정말 시원한 이온 음료를 원한다면 바로 마트를 가던가 해서 바로 사서 바로 지원을 해주는. 그래서 현장에서 봐야지 그들이 필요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들을 시간대별로 지원을 해드리게 되고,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어르신들은 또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실제적으로 복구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이분들 자체가 고령화, 그리고 지역이 어쨌든 소멸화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 자체로도 문제였잖아요. 그 문제에 재난이 닥쳐서 사실 복합 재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자체를 일 대일로 좀 케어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지원 체계 자체는 이제 밥을 제공하고 어, 숙식을 제공하면 뭐 이 정도면 됐지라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 마음들이 사실은 좀 괴리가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안 보내고 물건을 보내는 재난 지원 방식이 지금까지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정말 많은 물적 자원들을 넘쳐나는데 인적 자원이 없습니다. 실제로 군청에 뭐 체육관, 뭐 대학교 체육관이나 이런 데 넘치는 정도로 물건이 왔는데 그걸 나눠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 지역의 공무원이어 봤자 뭐 십여 명일 텐데 그 공무원들이 그걸 다 나눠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믿고 사람한테 인건비를 책정하는 게 안 바뀐다면 저는 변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배려라는 단어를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작년에 강릉 산불이 났을 때 아레나 경기장에 대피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헌옷들이 이제 그 지역에서 좀 모아놓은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렇게 부스를 하나 만들어서 책상 두 개를 붙여가지고 올려놨더라고요. 이제 한두 분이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들고 보고 이런 정도였어요. 그걸 보면서 적은 옷들이지만 저게 옷걸이에 이렇게 쫙 걸려 있고, 그리고 누군가가 서서 아, 어르신 입을 만한 옷 있으면 좀 입어보세요. 아니면은 좀 옷 보고 아, 저 어르신이 맞을 것 같다 하면 좀 텐트로 가져다 줄 수도 있고, 이런 분들이 있고 그렇게 좀 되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배려인 셈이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생각을 하게 돼서 그걸 물품으로 생각을 하면 뭐가 될까, 그래서 이제 옷걸이, <laughs> 옷걸이를 생각했고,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헌옷들에 대한 옷걸이도 있지만 실제 텐트 안에도 그렇고 옷걸이나 빨랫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좀 젖은 옷을 걸어놓을 데가 없다 보니까 텐트 그런 이제 대에다가 올려놓거나 이런 부분이라서 요건 휴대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진인데 이천십구 년도 강원도 고성 산불 났을 때 어르신들의 얘기가 지금도 계속 어, 제 뇌리에 남아 있는데, 부모님 사진, 그리고 자제분들 뭐 입학했을 때, 뭐 초등학교 졸업했을 때, 뭐 이런 걸 계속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아이들 클 때 모습 사진이 다 없어졌다고. 그래서 그런 것도 평상시 그 재난 대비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닐까 좀 고민을 하게 돼서, 그래서 옷걸이, 그리고 이제 사진, 예, 이렇게 추억, 예, 그리고 가족, 뭐 이런 의미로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긴급 구호가 끝나면 회복 단계가 필요하다. 그래서 재난심리 지원가를 만났다.
끝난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재난은 어찌 보면 어, 순간적으로 발생할 수 있지만 재난의 후유증은 지속되기 때문에 마음의 상흔 같은 거를 조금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 일련의 활동들이 사실 재난심리의 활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강릉 같은 경우는 어, 아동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동들이 사실은 부모님들이 재난 직후에는 이런저런 행정적인 처리라든가 정신이 없으시잖아요. 또 예민해지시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이들에 대한 돌봄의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특히 대피소 안에서는. 그래서 아이들과 저희가 아이들이 평상시에 하는 그런 일상적인 놀이 활동, 뭐 그림을 같이 그린다거나 아니면 몸으로 뭔가 하는 활동들, 뭐 이런 것들을 했던 활동들이 있고요. 또 그리고 예천 같은 경우는 조금 달랐던 거는 정말 접근이 어려운 그러한 곳에 계신 어르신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어르신들이 저희가 한 세네 번 갔을 때 무엇보다도 이렇게 외진 곳까지 찾아와 준 소외된 듯한 그런 느낌을 가졌는데 이런 곳에 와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하고, 한 분이 스케치북을 놓고 갔는데 그 다음 주에 가니까 스케치북을 다 채워지게 그림을 그리셨어요. 근데 평생을 그림을 그려보신 적이 없는 분이었어요. 어찌 보면은 재난 상황 때 아니면 그 이후라도 회복의 과정에서 전달하고픈 마음이 어, 재난으로 인해서 잠시 우리가 잊고 있었던 내적인 힘을 좀 일깨워드린 건 아닌가, 또 연결시켜드린 건 아닌가라는 어, 그러한 좀 뿌듯함이 있었고, 아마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긴 한데 어, 상실이죠. 상실에 대한 경험. 뭐 굳이 멀리까지 가지 않더라도 내, 나에게 가까운 누군가? 어, 무언가를 잃어버리는 그런 경험들 누구나 다 있지 않을까요? 한 번은 어, 내가 태어났을 때 내 아빠가, 아버지가 어, 나를 위해서 나무 하나를 심어줬어요. 근데 그게 탔어요. 어, 그분의 연세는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정도 되고, 사실 이 나무가 자두 하나가 그것만 의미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분 전체의 삶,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면 아버지, 할아버지 세대를 이어온 그러한 경험들을 축적한 무언가가 사라진 일순간에 눈앞에서 사라지는 그런 상실의 경험은 어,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야기를 듣는, 그 경청하는 태도가 좀 아닐까 싶어요. 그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람과 연결되는, 또 지지하고 있다는 마음이 전달되고, 그게 저희가 궁극적으로 재난 심리라는 게 어떤 심리적인 안정과 회복이기 때문에 회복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이제 다시 재난에 대비할 차례. 경주에서 재난대응 교육 활동가들을 만났다.
You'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저희 팀원들은 전부 다 재난을 겪어본 피해자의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난을 겪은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는 어, 계속 궁금한 게 많아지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또다시 닥칠지도 모르는 재난에 대해서 이해하고 대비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재난 피해 당사자의 경험을 살려서 좀 사람들이 쉽게 어렵지 않게 재난교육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이나 스티커북을 재난 대응 교육에 접합을 시킨 이유는 보통 재난 대응 교육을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좀 무섭거나 아니면 재미가 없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재밌고 즐겁게 하면 사람들이 훨씬 교육을 받는데 좀 장벽이 낮아지지 않을까? 우리는 무조건 즐거운 교육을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에서 이 교육을 받으면서 노인이나 아이들이 쉽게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자라는 고민을 이 교구에 녹여 넣은 것 같습니다.
교육은 생각해보게 하는 역할을 하죠. 재난은 어떤 경우에 일어나고 내가 그 안에 있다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그래서 재난교육의 중요성은 재난을 인식하게 만드는 것, 그게 재난교육의 중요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기록 작업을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어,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도 재난의 피해자였고 재난을 겪으면서 느낀 게 굉장한 소외감들을 느꼈어요. 우리가 느끼는 것만큼 재난을 다른 사람들을 공감해주지 않는구나. 그래서 그 사람들의 시선으로 재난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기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어려움을 겪는다고 느낀 것은 이 재난 피해자의 고립감과 트라우마였던 것 같아요. 보통 재난 이후에는 물리적인 피해는 바로 재건을 시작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재건이 쉽게 되지 않는 것 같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공동체 회복, 그 중에 하나로 그 재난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하고 그분들의 마음을 글로 써서 기록으로 남기는 것들이 사회적인 기록뿐만 아니라 재난 당사자의 트라우마 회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는 것을 생각해서 이 기록 작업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상으로 정말 돌아가는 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울감이 들더라고요. 그랬을 때 거기서 제가 소설책을 읽고 있었어요. 근데 소설책을 읽고 있는 그 시간만큼은 그 고민이 안 되고, 아, 내가 괜찮은 인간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희망이 생기는 경험들이 있었어요. 그 피난 생활에서 돌아왔을 때도 불안하지 않는 <laughs> 물건으로 저는 외장하드를 챙겼습니다. 이건 조금 다르긴 한데 사탕입니다. <laughs> 이건 어떤 의미냐면 이건 제게 아니에요. 피난 생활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은 거예요. 재난은 혼자서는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재난이라고 얘기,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것도 하나씩 챙겨보면 어떨까? 사탕 하나 드릴까요? 이러면서 <laughs> 이웃을 만들 수 있는 용도로 사탕.
개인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라 선글라스와 마스크를 끼고 <laughs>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챙겼고, 여성을 위한 재난대응 매뉴얼 책인데요. 이천십육 년에 경주 지진 났을 때 국내 재난대응 매뉴얼을 보니까 너무 내용도 작고 그리고 성인 남성 위주로 만들어진 책들이 많더라고요. 세심하게 개인들을 돌볼 수 있는 이런, 어, 매뉴얼북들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If I could travel back in time, I'd lay a blanket full of stars to brighten up the darkness of our sleepless nights. I'd find a way to make you smile, but I will break your fall, even if you don't love me.
평범한 레디백이었던 나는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진짜 레디백이 되었다.
Break your fall, even if you don't.
여러분의 비상배낭에는 무엇을 넣으실 건가요? 비상배낭과 함께 기후재난에 대비해주세요.
Words like water in my hands. I guess there's nothing left to say. Never thought that I would have to.